네, 저희가 티저 영상에 이어서 첫 번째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여기 지금 보이시죠? 가득 차 있습니다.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벤트 상품들입니다.
저희가 이 상품들을 쭉 진열한 이유가 궁금하신가요?
궁금하신가요?
자, 지금부터 소개하겠습니다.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희가 로고가 바뀌었습니다.
네.
네, 한번 보실까요? 네, 보셨나요? 작가명이 있는데 태조입니다. 태조. 네, 너무너무 정말 정말 마음에 들고 너무 예쁘게.
아, 그리고 제가 아는 카페 이번에 창업하시는 분, 예, 테이크아웃장 컵홀더 거기에 디자인을 저희 태조분이 해주셨습니다.
우리 태조. 능력자야, 능력자.
네. 자, 이제 저희가 이 경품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자잘한 것부터 해서 큰 상품까지 소개해드릴게요.
네. 자, 저희가 11월 1일부터 행사를 시작을 합니다. 마감은 11월 11일 빼빼로데이 날이죠. 총 11일 동안 회원권을 나눠드리는 기간이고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상품 안내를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 절대 협찬이나 이런 거 아닙니다.
협찬 아닙니다.
네.
PPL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제 사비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뭐 멘토스 여기 8개 들어있고요. 맛별로 들어있습니다.
할로윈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네네. 그리고 프링글스입니다. 프링글스. 양파 맛, 그리고 이건 매운맛. 이것도 낱개로 이렇게 드리는 거 아닙니다. 이거 예쁘게 포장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진라면인데요. 매운맛 2개, 그리고 순한맛 2개 이렇게 포장해서 네, 드릴 겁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거는 여러분도 다 아시는 건데 맥스 포테이토 크리스프 스위트 콘맛. 이거 무슨 맛이에요?
네 가지.
<laughs> 아니, 여기 써있어요.
영어 어디 네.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뒤에 한글로 써있네요.
네.
맥스 포테이토 크리스프 바베큐 맛입니다.
네.
바베큐. 자, 그리고 이거는 맥스 스위트 포테이토 크리스프. 이게 뭔 맛인가요?
<laughs> 이거 자색 고구마?
<laughs> 맞네요.
아니야. 자, 이거 감자예요. 달달한 감자, 포테이토니까.
근데 자색 고구마 파우더.
아, 내가 지금 잘못 알았어. 포테이토는 감자고요. sweet potato는 고구마입니다.
아, 맞습니다.
네.
아, 진짜 무식해.
난 아니야.
<laughs>
<laughs> 네, 이거는 하나만 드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드려요.
네, 총 4개입니다.
근데 랜덤이에요.
4개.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네. 또 있어요.
네, 이렇게. 어?
이건 이제 오리지널.
아니에요.
아, 그래?
약간 여기 났잖아요, 두 개는. 똑같은 거예요.
아, 똑같은 거야.
<laughs> 네. 여기서 두 개를 드리는데, 네 봉지입니다.
아, 똑같은 거예요.
네 봉지.
네 봉지, 네 봉지.
네. 뜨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아, 카카오 라이언 인형이에요.
네, 카카오 프렌즈 라이언 인형이에요. 이거는 정품인가요?
정품입니다.
네, 정품입니다.
이거는 가격 공개할게요. 이거는 소비자 가격 59,000원입니다. 아, 이번에 좀, 네, 요거는 제가 신경 썼습니다.
내가 가지고 싶다, 이거는.
네. 이게 저희가 티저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좀 큰 편이에요. 덩치도 크고.
네, 저희가 등치가 큰 편이야. 이게 작아 보일 수가 있는데, 이게 굉장히 커요, 굉장히.
이거 굉장히 큽니다. 네. 요 정도는 돼야 뭐 1등 상품 괜찮지 않나 싶어요.
네네네네.
네. 네, 그럼 지금부터는 저희가 이제 원래 잡았던 컨셉이죠.
네.
네. 새롭게 나온 음식, 이 신제품들을 지금부터 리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시죠.
기대하시죠?
자, 그러면 저희가 이 상품을 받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저희 편의점에 오셔서 10,000원 이상 구매를 해주시면 행운권 한 장을 드립니다.
자, 말끔하게 정리하고 돌아왔습니다.
아, 깔끔해요.
네. 자, 이제부터 저희가 신제품을 가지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중요한 건 신제품이 아니야.
네. 아.
신제품이 몇 가지는 있어요.
네.
디저트 위주로 한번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하고요.
네.
이게 지금 완전한, 지금 핫한 신제품들도 있지만, 조금 지난 그런 제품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많이 좋아라 하고 많이 찾아주시는 그런 제품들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베스트네요, 베스트.
아, 베스트죠, 베스트.
디저트계의 베스트. 자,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김밥이 되고 싶었던 롤케이크.
아, 이게 김밥같이 생겼어요. 그죠?
여기 보시면 막 단무지도 있는 것 같고 햄도 있는 것 같고 우엉도 있고, 솔직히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사실 조금 비싸다고 생각은 할 수도 있는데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진짜 생긴 게 김밥 같아. 우리 어머니가 소풍 갈 때마다 싸주시던 김밥이 생각나는군.
안 싸주셨어?
맞아, 나 유부초밥 사줬어, 엄마가. 네, 오케이. 김밥 모양. 김밥이 아닙니다. 이거는 디저트.
근데 진짜 되게 그럴싸하다. 왕김밥 같이 생겼다.
왕김밥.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야, 또 한 입에 먹었어?
<laughs>
아씨.
근데 맛있어요. 그냥 생긴 것만 김밥이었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많이 달지 않아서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것도 롤케이크, 롤케이크 아니고 케이크, 조각 케이크. 아, 이 스카치는 캔디 아니에요?
아, 이거는, 야, 이거 진짜 오래된 사탕이거든요.
이거 맛있죠? 이거 아주 고소하고 약간 부드럽고.
네. 이건 이렇게 센스 있게 포크도 있습니다. 포크도 있고 깔끔하게 이렇게.
그럼 오빠랑 나랑 이거 나눠 써야 돼?
자, 이제 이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보셨겠지만 있어 보이게. 아, 질질 흘리고 더럽게.
네네.
있어 보이.
더러운 게 단점입니다.
에. <laughs> 아, 여기.
<laughs> 초콜릿이야. 모양 네.
초콜릿인가요? 이게 지금 스카치 그 사탕, 아.
네, 모양을 본뜬, 예, 초콜릿. 오케이.
약간 커피 맛 초콜릿?
아,
커피 맛도 있고, 뭐 요구르트 맛도 있고, 섞여 있어요.
요거트 맛은 싫은데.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이거는 왠지 커피랑 딱 먹어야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먹어볼까요?
네.
요건 티라미수가 있는 건가요?
자세한 건 모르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아, <laughs> 먹어봐야지.
모카 커피 맛이 나요. 모카 커피.
여기도 그런데? 그럼 반대로 먹을까요, 이렇게?
네.
똑같아요. <laughs> 아, 일단 맛을 한번 평가를 해봅시다. 어때요?
그냥 카페 모카 아시죠, 여러분? 그 카페에서 파는 카페 모카 맛이 나요.
카페 모카, 카페 모카.
네.
그만 먹고. <laughs>
그러면 아까 김밥롤이랑 이 스카치 캔디, 이 조각 케이크랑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하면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저는 김밥.
저도 김밥, 사실은.
왜?
그러니까 저게 덜 부담스러워. 이거는 조금 맛이 좀 진해요.
나도.
그냥 진짜 진한 커피 맛이에요.
일단 요거는
이건 100점 중에 몇 점?
점수로 따지면 저는 개인적으로 60점.
네. 나 92점 주려고 그랬는데.
아, 진짜?
아유.
김밥로, 이거는 100점?
저는 100점이요. 또 사 먹을 거예요.
저는 냉정하게 전 85점. 네, 85점입니다.
85점? 네, 알겠습니다. 네, 세 번째 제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뭘 먹죠?
아, 달달한 걸 먹었으니까.
아, 요거, 이어서 요거 비슷한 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오, 아주 달달해 극치인데요?
아, 요거.
<laughs> 네.
제주 녹차 티라미수.
티라미수. 잠시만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보여주세요.
네, 네네네. 아, 네네.
그래, 자세하게 보이기 때문에.
네. 이거 일단 먹어볼까요?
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숟가락이 이렇게, 전문 숟가락이 달려있습니다.
이거 진짜 카페에서 파는 그런 티라미수 같아요. 녹차 티라미수.
근데 네 손에 있으니까
네. 제가 손이 엄청 크거든요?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손만?
이런 씨. <laughs> 디스하지 맙시다.
자, 요 귀여운 또, 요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커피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그래요?
네. 아!
깊숙하게?
빵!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뭐야. 아, 난.
나 이거 좀 실망했다.
왜?
빵이 너무 조금이고 크림이 가득이야.
잠깐만. 먼지 묻었네? 자상.
아?
음악 깔아주세요.
아!
<laughs>
저는 한마디 표현할게요. 지금 여기 이렇게 묻어있잖아요, 크림이.
네, 굉장히 더러워요.
이거를 보통 같으면 빨아먹겠는데 먹기가 싫어요.
아, 진짜?
그 정도입니다.
아, 제가 먹어볼게요. 저도 녹차 좋아하거든요. 일단은 비주얼은, 네.
점주님, 빨리 드세요, 점주님.
비주얼은 솔직히 진짜 아닌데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 아, 근데 진짜 빵이 없네.
아, 맛도 아니야. 맛도 아니야. <laughs> 그냥 크림을 막 먹는 것 같아. 이런 맛이.
잠깐만, 난 괜찮은데?
그래, 이거 호불호가 있죠. 당연히 모든 사람들이 다 똑같을 수가 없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일단 엄청 부드러워요.
네.
괜찮은데?
한 번 더 먹어볼까요?
네, 이거 내가 한번 더 먹어볼게요.
네. 제가 먹어본다고.
일단, 예. <laughs> 아니, 이거 맛있어, 나는.
그래?
이거 밑에 빵이, 맨 밑에 같이 먹어야 되네.
아, 빵이랑.
아, 저는 좋아요. 맨 밑에 또 다른 맛이야. 왜? 넌 별로지.
네.
이빨 꼈어. <laughs> 일단은 이거 그럼 점수 한번 매겨볼게요.
저는 15점!
15점?
네.
아, 15점 좀 약한데. 저는 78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봤을 때 발주도서 <laughs> 점주님이 다 드실 것 같은데, 우리 지군님이 다 드실 것 같아요. 다 드셨네? <laughs> 상콤한 걸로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세요. 네.
라라라. 거봉젤리!
캔디류라고 써있는데, 근데 이게 젤리예요. 요거 근데 가격이 좀 셉니다.
얼마예요?
이거 하나에 5,000원이에요. <laughs> 세 알.
세뱃돈 받아서 사 먹어야겠네?
요즘에 이게, 이거 진짜 없어서 못 팔았어요. 근데 한동안 이게 발주가 안 되다가 새롭게 다시 리뉴얼돼서 나왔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청포도 젤리가 같이 나왔습니다. 사람들이 이 거봉 젤리를 알고 있어요. 청포도 젤리가 나와버리니까 지금은 거봉 젤리보다 청포도 젤리가 더 많이 나와요. 네.
이거 먹는 게 되게 재밌던데?
삐죽한 걸로, 이쑤시개 같은 걸로 톡 터트리면 감싸고 있던 막이 스르륵 풀리면서 이 알이 쏙 나옵니다. 네.
빨리 먹어봐요.
요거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접시에 한번 담아봤는데요. 자, 저희 오빠 먼저.
별사탕 같은 느낌.
<laughs>
외관상 되게 예뻐요. 그리고 이 향이 진짜 좋아.
아, 이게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저 약국에 파는 애들이 먹는 그 약간 무슨 텐텐이었나?
텐텐.
노마추정 텐텐.
텐텐텐. 그 요즘에도 있어.
그거 나 되게 간식같이 먹었거든, 그거. 그래서 이렇게 큰가?
얘 엄청 커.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아, 이게 향은 진짜 좋고, 작은 크기가 아니에요, 전혀.
네, 커요, 커.
이거 엄청 큽니다. 이거 엄청 큽니다.
되게 냄새가 좋아. 한번 터트려 보겠습니다.
너 무슨 맛 먹을 거야?
청포도 맛. 터트려.
오씨. 이거 뭐 안 돼. 아! 오!
오, 터졌어요!
대박.
이거를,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이게 찍어서?
들 수 있어요?
오! 이게 탄탄하네, 되게.
오! 한 입에? 어우, 어떻게든 먹으려고. 어때?
맛있어.
맛있어?
나 이거 200점.
진짜?
비싼 값 하네, 이게.
진짜?
이 세 개가 딱 세 개라고 하면 되게 작아 보이는데, 이거 많은 양이에요, 이거는. 진짜 5,000원어치의 값어치가 됩니다.
진짜?
네, 제가 젤리를 좀 좋아해요, 되게.
아, 나도 좀 먹어보자.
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한 번만.
안에 내용물이 꽉 차있네.
그냥 가득해요. 어때? 괜찮지? 괜찮아, 괜찮아. 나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이게 더 제일 좋아.
아, 이게 애들은 좀 위험할 수도 있긴 해.
이건 근데 좀 그래. 이거는,
너무 크니까 옆에서 좀 지켜봐 주시거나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이거 좀 잘라서 주면 이게 막,
네. 네, 잘라서. 이번에는 청포도 먹었으니까 원조, 오리지널, 거봉포도 젤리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거봉 포도 젤리를 먹어볼게요.
네.
아, 이것도 일단은 당연히 뭐 똑같아요. 아, 이게 내용물이 안에.
근데 난 색깔이 이게 너무 이쁘다. 근데 좀 찌를 때 좀 겁이 나요. 그 풍선 터질 때 그 겁나는 것처럼. <laughs>
아, 아까 그 청포도 젤리 좀 상큼한 느낌이 좀 있다고 하면 이 거봉 젤리는 무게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 구미구미. 약간 구미구미.
그지? 그 젤리.
구미구미 젤리 그 약간 그 맛이.
그것 업그레이드 된 맛. 근데 진짜 이 거봉 젤리가 더 진해요.
근데 되게
청포도보다 이 맛.
이게 젤리는 젤리인데 되게 고급스러운 젤리. 아우,
뭐 다 먹고 얘기하는데요? <laughs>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이거는 우리 조카랑 딸내미 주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함 없이 잘 할 겁니다. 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많이들 채찍질도 해주시고 가끔씩 당근도 주시고 많은 응원을 좀 부탁.
당근을 좀 더 많이 주셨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당근. 당근이라고 하면 뭐가 있을까요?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네. 이왕이면 이렇게 보고 사 먹는 거랑 안 보고 사 먹는 거랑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네.
도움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뭐가 필요하다고요?
구독과 <laughs>
좋아요입니다. <laughs> 자, 인사드리기 전에 이벤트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월 1일부터 11월 11일까지 저희가 10,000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행운권을 한 장씩 지급해 드립니다. 담배, 기프트카드, 쓰레기 봉투, 폐기물 스티커 이런 것들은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단, 맥주, 소주, 양주, 술은 간단합니다.
포함.
행운권 나눠드리면 이분 성함이랑 전화번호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벤트 하고 종료를 하잖아요. 그래서 13일 금요일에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당첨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집하지 않고 그대로 올리겠습니다.
네.
개별 연락을 드릴 예정이지만 이왕이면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지군과 S양의 25시 S양의
지금 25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